아르테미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사냥, 야생동물, 달, 순결을 상징하는 여신입니다. 그녀는 제우스와 레토의 딸이며 아폴론의 쌍둥이 여동생입니다. 아르테미스는 강력하고 독립적인 여신으로 묘사되며 자연과 깊은 연결을 유지하며 때로는 무자비한 면모도 드러냅니다. 주요 특징. 사냥과 야생의 여신. 아르테미스는 사냥의 여신으로 그녀는 야생동물과 자연의 수호자였습니다. 그녀는 숲에서 활과 화살을 들고 동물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그녀는 야생동물들을 사랑했으며 그들의 보호자로서 사냥꾼들에게 동물을 불필요하게 죽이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사냥꾼들에게 기도와 제사를 통해 자신의 축복을 받아야만 성공적인 사냥을 할 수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녀의 추종자들은 사냥에서 아르테미스의 가호를 받기 위해 제사를 올리곤 했습니다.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는 달의 여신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밤하늘을 비추는 달의 빛과 연결되어 있으며 달의 순수함과 신비로움을 상징합니다. 아르테미스는 특히 세레니아나 헤카테와 같은 다른 달의 여신들과 연관되기도 합니다. 아폴론이 태양의 신으로 낮을 지배하는 것처럼 아르테미스는 밤과 달의 신비를 지배하는 존재로 여겨집니다. 순결과 처녀성. 아르테미스는 순결의 여신으로 자신과 그녀의 추종자들에게 처녀성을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르테미스는 남성과의 관계를 거부하며 자신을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살기 원하는 존재로 묘사되었습니다. 그녀의 숭배자들, 특히 젊은 여성들은 아르테미스의 순수함을 존경하고 그녀를 본받았습니다. 아르테미스는 자신과 그녀의 순결을 해치려는 자들에 대해 가차없이 처벌했습니다. 예를 들어 악타이온은 우연히 아르테미스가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여신의 분노를 샀습니다. 아르테미스는 그를 사슴으로 변하게 했고 그의 사냥개들이 그를 찢어 죽였습니다. 출산의 수호자. 흥미롭게도 아르테미스는 순결의 여신이지만 출산의 수호자로도 숭배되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쌍둥이 형제 아폴론을 출산하는 어머니 레토를 도왔다는 신화에서 기인합니다. 이 때문에 아르테미스는 출산하는 여성들이 겪는 고통을 덜어주는 역할을 하며 출산 중 안전과 성공을 기원하는 신으로도 중요시되었습니다. 관련 신화. 아폴론과의 쌍둥이 탄생. 아르테미스는 제우스와 레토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그녀의 쌍둥이 형제인 아폴론이 있습니다. 레토는 제우스와의 관계로 인해 헤라의 질투를 받았고 헤라는 레토가 출산할 장소를 찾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델로스 섬에서 아르테미스와 아폴론을 낳았고 아르테미스는 태어나자마자 어머니의 출산을 도왔습니다. 니오베와의 이야기.
아르테미스와 아폴론은 자신들의 어머니 레토를 모욕한 니오베에게 복수한 이야기도 유명합니다. 니오베는 레토보다 더 많은 자녀를 두고 있음을 자랑하며 레토를 조롱했습니다. 이에 분노한 아폴론과 아르테미스는 니오베의 자녀들을 하나씩 죽였으며 니오베는 비탄에 빠져 돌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칼리스토와의 이야기. 아르테미스의 추종자 중 한 명인 칼리스토는 아름다운 님프로 그녀도 아르테미스를 본받아 순결을 지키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우스가 칼리스토를 유혹하여 그녀는 임신하게 되었고 이를 알게 된 아르테미스는 칼리스토를 추방했습니다. 칼리스토는 결국 곰으로 변했고 그녀의 아들 아르카스와 함께 하늘의 별자리인 큰 곰자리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상징과 숭배. 아르테미스는 활과 화살, 사슴 그리고 달로 상징됩니다. 그녀는 사냥꾼의 모습으로 자주 묘사되며 사슴을 비롯한 야생 동물들과 함께 있는 장면이 많습니다. 아르테미스는 그리스 전역에서 널리 숭배받았으며 특히 스파르타와 같은 곳에서는 사냥과 전쟁의 여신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의 가장 유명한 성지 중 하나는 에페소스에 있는 아르테미스 신전으로 고대 세계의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꼽힙니다. 결론. 아르테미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자유롭고 독립적인 여신으로 자연과의 깊은 연결, 순수함, 사냥과 야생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원칙을 지키려는 의지로 존경받는 동시에 자신을 거스르는 이들에게는 무자비한 면모도 보여줍니다.